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국가정보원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돼 러시아를 지원하는 북한군 병사들의 사망자가 최소 100여 명, 부상자는 1000여 명으로 파악됐다고 국회에 보고했습니다. 국정원은 북한 측의 추가 파병 가능성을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폭풍군단 추가 차출설을 주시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점은 북한이 파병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지원받은 것이 바로 자신들이 취약한 분야인 방공망이었다는 점입니다. 북한은 파병 대가로 식량과 에너지, 위성 발사 기술 등을 지원받을 것이라는 여러 추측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특히 항공기나 미사일을 막기 위한 방공 시스템을 지원받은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북한은 평양 일대에 다중 방공망 체계를 구축하고 있지만 대부분 구형 장비여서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북한은 최근 한국 무인기가 평양 상공에서 전단지를 뿌렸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거꾸로 방공망이 허술함을 보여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북한이 취약한 평양 방공망을 보완하기 위해 러시아의 방공 시스템을 요구했을 가능성이 높고 결국 이것이 성사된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가 제공한 방공 시스템은 목표물을 식별하는 레이더와 이를 요격하는 미사일이 한 쌍으로 구성돼 있는데 이것이 취약한 북한의 방공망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 이러한 변화들이 북한의 도발을 막는 한국형 삼축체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분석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북한 젊은 군인들의 목숨을 담보로 러시아 무기를 가져오는 동안 한국은 엄청난 기술 개발을 통해 전투력을 강화 중입니다. 특히 KF-21 미사일 개발을 빠르게 진행하면서 한편 KF-21의 현무 미사일까지 장착할 수 있다는 말까지 나와 많은 이들이 깜짝 놀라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소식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현재 한국은 KF-21 개발에 속도를 내는 한편 KF-21에 탑재할 미사일과 관련해 다각도로 다양한 기술 개발을 추진 중입니다. 가장 먼저 한국은 최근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단거리 공대공유도탄 2 사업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이 사업은 특히 KF-21에 장착할 단거리 공대공유도탄을 국내 연구개발로 확보하는 사업이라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단거리 공대공유도탄 2 사업은 국산화된 단거리 공대공유도탄을 최초로 개발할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함과 동시에 적 공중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높이고 향후 KF-21과 함께 패키지로 수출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KF-21에 탑재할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일명 한국형 타우러스를 2028년까지 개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2028년까지 1,900억여 원을 투입해 KF-21에 탑재 운영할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체계 개발을 한다는 것인데요. 현재 공군의 주력인 F-15K 전투기는 타우러스 시스템즈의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로 무장하고 있는데요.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이 개발되면 KF-21 전투기의 핵심 무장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목표 사거리는 자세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500km 이상인 타우러스와 유사한 수준으로 개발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상 해상 발사 유도탄과 달리 공중발사 유도탄은 국내 항공기 안전 장착 분리 기술이 부족해 미개척 분야로 남아 있었지만 한국은 지난 2019년부터 작년 말까지 진행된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탐색 개발을 통해 기술 개발에 성공했고 드디어 공중발사 유도탄 개발을 본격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개발이 완료되면 수출 가능성과 함께 항공 유도무기 개발 촉진 효과뿐만 아니라 국산 KF-21 전투기의 수출 경쟁력에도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LIG 넥스원을 중심으로 KF-21용 공대함 유도탄2 사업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LIG 넥스원이 국산화 전투기 KF-21에 장착할 초음속 공대함 유도탄 사업에 나서기로 해서 주목되는데요. 우리 군의 전력 강화와 더불어 LIG 넥스원의 사업 확대 그리고 한국 항공우주산업과의 시너지도 기대됩니다. 이번 사업에서 개발하는 공대함 유도탄2는 초음속 순항미사일로 사거리 300km, 속도는 마하 2.5에 스텔스화를 위한 RCS 최소화 형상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마하 2 이상의 속도에서 엔진 효율 저하를 막기 위해 램제트 ducted 로켓 추진 방식을 택했는데 램제트 유도형은 산소를 외부에서 충당할 수 있어 동일한 속도, 탄두 중량, 사거리를 가진 일반 로켓보다 무게가 5분의 1 수준이고 길이도 30%가량 짧습니다. 무선 주파수, 열영상, 전자광학 등 다양한 방식의 다중 센서를 적용해 정밀 타격이 가능하며 탄두와 탐색기를 교체할 시 공대지로 활용할 수 있는 multirole 미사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특히 한국이 개발에 성공하게 되면 기존 독일의 타우러스, 보잉의 하푼 AGM-84를 비롯해 러시아 킨잘, 일본 ASM-3 등과 경쟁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사업에 참여한 LIG 넥스원의 유도무기 라인업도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LIG 넥스원은 대공 요격체계인 미사일 천궁, 해궁 등 지상 발사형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는데 다만 국산 전투기 플랫폼의 부재로 공중 타격형 요격체계 개발이 더뎠던 게 사실입니다. 전투기에 미사일을 탑재할 경우 전투기 플랫폼 제조업체의 동의를 얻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KF-21이 있습니다. 따라서 공대함 초음속 미사일이 개발되면 KF-21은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폭탄, 공대지 미사일도 장착할 예정이라 육해공 목표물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KF-21과의 패키징 판매로 다양한 수요 충족이 가능하며 심지어 FA50에도 적용할 수 있어 수출 확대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FA50을 도입한 말레이시아, 폴란드, 필리핀의 추가 수요를 끌어낼 수 있을 전망입니다. 공대함 유도탄2는 개발 성공 시 선제 타격 체계인 킬 체인의 주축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앞으로 자폭형 무인기, 유무인 복합 무인기 등에도 적용할 수 있어 무인체계 개발에도 속도가 날 전망입니다. 그런가 하면 최근 전쟁의 양상을 보면 항공기에서 지상 표적을 타격하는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이 전쟁의 새로운 주역으로 떠오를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 러시아가 킨잘 미사일을 전투기에 탑재해 실전에 투입했습니다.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은 항공기에서 탄도미사일을 투하하면 미사일이 지상 표적을 향해 날아갑니다. 냉전 시절 핵폭격기 탑재용으로 처음 개발된 것도 이 같은 특성 때문인데요. 러시아와 중국, 이스라엘, 미국 등이 현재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거나 실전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러시아가 실전에 투입했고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에서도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이 쓰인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북한 핵미사일 위협에 직면한 한국도 충분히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한국도 KF-21에 현무 탄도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KF-21에는 3,000파운드 이상을 장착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현무 미사일을 장착해 쓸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현무 미사일을 3,000파운드급으로 작게 만들되 탄두는 무겁게 바꿔서 KF-21에 장착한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되면 KF-21에서 즉 공중에서 현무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이 주목받는 이유는 기존의 현무미사일은 이동형 차량을 통해 발사해야 하는데 발사 후 이동이 어려운데 KF-21에 장착하게 되면 발사 후 바로 이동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즉, 적군 방공망 밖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 항공기는 안전하게 지상타격 임무를 마치고 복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은 KF-21이라는 전투기를 개발한 덕분에 이처럼 다양한 옵션을 활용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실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의 개념과 기술은 1950년대부터 등장했습니다. 당시 미국은 폭격기 부대를 운용해 폭격기가 적진에 침투해 핵폭탄을 떨어뜨리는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옛소련 방공망이 강화되면서 폭격기의 생존이 위태로워졌습니다. 또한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핵 임무를 빼앗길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등장한 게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이었습니다. 순항미사일 기술이 지금처럼 발전하지 않았던 때라 탄도미사일이 선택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먼저 미국은 GAM-87 스카이볼트 등의 미사일을 개발했지만 ICBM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기술이 발전하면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자취를 감췄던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은 냉전 이후 러시아와 중국, 이스라엘에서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들 국가는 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던 무기를 다시 꺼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방공망과 공중전 능력의 강화입니다. 세계 각국의 방공망은 정밀도와 사거리가 과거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 패트리엇 외에도 사드, 아이언돔, S-400을 비롯한 고성능 방공체계가 세계 곳곳으로 확산했습니다. 전투기 탑재 공대공 미사일 사거리도 늘어났습니다. 유럽 MBDA의 미티어 미사일은 사거리가 200km, 미국 록히드 마틴이 만드는 AIM-260은 160에서 300km에 달합니다. 기존 방식으론 미사일과 전투기, 폭격기는 임무 수행과 생존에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이 떠오르게 된 것입니다.
음속 이상의 속도로 날아가는 비행기에서 탄도미사일을 쏘면 지상발사 미사일보다 속도와 사거리가 훨씬 늘어나고 위력도 순항미사일보다 강하기 때문입니다. 적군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한 지역에서 미사일을 발사해 방공망을 파괴하고 순항미사일 등을 사용하면 표적을 타격할 가능성이 한층 높아집니다. 항공기는 지상의 미사일 발사 차량이나 해상의 군함과 달리 하늘에서 자유롭고 빠르게 움직입니다. 적 방공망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적군은 발사 원점 추적이 쉽지 않고 아군은 전략적 유연성을 한층 강화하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러시아는 미그-31 전투기에서 KH-47M2 킨잘을 운용합니다. 이스라엘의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은 이스라엘 라파엘이 개발한 록스 블루스페로입니다. F-16에 탑재되는 록스는 GPS 전파 방해에 관계없이 고정 및 이동 표적을 공격하며 오차가 3m에 불과해 지상과 지하 표적을 정확히 파괴합니다. 블루스페로는 대외적으로는 F-15 탑재 미사일 표적용 발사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도 공중발사 탄도미사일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요. 안전한 내륙에서 괌이나 오키나와 일본 본토에 미군을 공격하려는 의도라는 해석입니다. 중국은 지난 1일 SNS를 통해 H-6K 폭격기에서 KD-21로 알려진 공중발사 탄도미사일을 투하하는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H-6K 좌측 날개에서 투하된 KD-21의 엔진 점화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중국이 핵탄두를 장착할 수 있는 공중발사 탄도미사일 개발을 진행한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CHASX-13이라고 명명한 이 미사일은 2016년 말에 첫 시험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은 국산 KF-21 전투기가 개발되면서 항공무장 탑재를 위한 기체 개조가 용이해졌습니다. 다만 아직은 기술 기반이 부족하고 해외에서 기술을 이전받거나 공동 개발할 수 있는 여건은 아니므로 선행 핵심 기술 개발 등을 통한 탐색 단계를 거쳐 체계 개발 여부를 결정할 전망인데요. 현재 공군은 타우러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운용하고 있으며 육군이 운용 중인 현무2 탄도미사일이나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를 활용하는 방안이 하나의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KF-21의 탑재 중량 등을 감안하면서 현무2나 KT즘을 활용해 개발을 진행한다면 킨잘이 이스칸데르보다 2배 이상의 사거리를 확보한 것과 유사한 성과를 얻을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한반도 전역이 사정권에 들어가는 셈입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KF-21이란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어떤 미사일도 개발하면 장착이 가능하게 된 것인데요. 세계 최강 현무 탄도미사일도 KF-21 장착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